꽃피는 봄, 꽃향기를 따라온 이곳은 섬진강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풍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이 있는데요. 바로 임실 구담마을입니다. 마을 입구에서부터 진한 꽃향기가 뿜어져 나오는 이곳. 섬진강 상류의 임실 구담마을이죠.
원래는 이 안다물 마을이었어요. 이제 기러기연자 못잠자서 안다물 마을이었는데 이제 행정 개편하면서 마을 이름을 한 30년 전에 이제 구담마을로 바꾼 이유는 이 구담마을 앞에 흐르는 강물에 고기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특히 자라가 엄청나게 많다고 해서 이 거북구자 못담자를 써서 이 구담마을로 이제 변했죠. 그래서 여기서 이 당산나무에서 내려다보는 섬진강이 사실은 600리 길의 섬진강 중에서 가장 아름답게 볼 수 있다고, 유유히 흘러오는 섬진강을 볼 수 있고, 오른쪽에 고개를 들면 섬진강이 흘러가버린 섬진강물을 같이 볼 수 있다고 그래서 많은 그 사람들의 각광을 받고 있는 곳 중에 이제 하나가 우리 구담마을이죠.
구담마을은 사람들의 발길이 뜸한 곳이었지만 입소문을 타며 봄이면 너도나도 찾는 인기 관광지로 변했죠.
1998년에 이광모 감독 안성기 주연의 아름다운 시절이라는 영화를 촬영하는 주무대였지요. 그래서 문공부에서 우리나라 10개의 영화마을 중에 한 곳으로 선정해가지고 문공부 장관에서 이 아름다운 당산에 이 영화비를 하나 세워줬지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화 구경에 나설 차례. 팝콘처럼 피어난 하얀 꽃들이 눈부신데요. 은은하고 달콤하게 퍼지는 꽃향기에 자꾸만 발길을 멈추게 됩니다.
우리 구담마을은 항상 보면은 3월 말에서 4월 초 그때가 가장 매화꽃이 아름답게 필 수 있는 시기예요. 그때 아마 오시면은 가장 아름다운 매화꽃을 구경할 수가 있죠.
매화는 마을 어르신들의 살림을 넉넉하게 하기 위해서 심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 덕에 마을 수입원도 올리고 봄이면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인기 관광지가 됐습니다.
근사한 풍경을 배경 삼아 행복한 시간을 기억해 봅니다.
아, 여기가 보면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잎사가 피면 잎사가 핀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앞에 그냥 전경이 너무 아름답고, 섬진강에서 내려오는 물이 쭉 흘러가지고 굽이굽이 하는 게 너무 멋져가지고 자주 옵니다.
좋아요. 시골 맛도 나고, 뭐 산세도 좋고 공기도 맑고 한 번쯤은 와볼 만하네요.
가만히 꽃을 바라보고 있자니 어디선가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소리도 들려오네요. 섬진강 물줄기 소리인데요. 힘찬 물줄기 소리가 섬진강에도 봄이 왔음을 알려주네요.
원래 섬진강은 진안 백운면 대미샘에서 발원해가지고 남해까지 215km 약 550리를 흐르는 강이지요. 그래서 섬진강은 가장 아름다운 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임실군 덕치면과 순창군 동계면을 경계로 하는 지류에 속하는 가장 아름다운 그 섬진강의 어떻게 보면 백미라고 볼 수 있는 곳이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징검다리 부분입니다. 모든 시인 묵객들이 말하기를 섬진강은 유독 다른 강과 틀려서 문명을 배제하고 문화만 결탁해서 오직 이 생명만 흐르는 아름다운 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요.
만물이 깨어나는 봄, 매화 향기와 물소리에 취해 걷다 보니 겨우내 움츠러들었던 몸도 깨어나는 기분입니다. 오랜 세월 섬진강이 빚어놓은 작품들. 그 가운데서도 특히 유명한 바위가 있죠.
이 바위가 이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요강바위라는 바위예요.
이 형태를 볼 것 같으면 아니 요강처럼 푹 뚫려 가지고 아주 큰 그 요강과 흡사하다는 바위라고 해가지고 요강바위라고 이제 명칭을 하는데요. 전설에 의하면은 어느 전란 때나 어느 난리가 났을 때는 이 요강바위가 장정 세 사람은 들어가서 숨을 수 있는 그 넙다란 구멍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 전란 때 뭐 서너 사람들이 숨어서 그 생명을 구했다는 전설이 내려오고, 더 옛날 전설에 보면은 이 요강바위가 그 시절에 자식을 못 둔 아녀자나 사람들은 사람이 없을 때 살짝이 와서 여기서 소변을 보면은 틀림없이 태기가 생겼다는 그 유명한 전설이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강바위가 이 아름다운 이 섬진강 이 너럭바위에 덩그러니 놔 있는, 그래서 이 근방 관광객한테 아주 인기가 많은 바위입니다, 이게.
향긋한 꽃바람 따라 시원한 물소리 따라 넉넉함과 자연의 아름다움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구담마을로의 나들이 어떠신가요? 맛의 고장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도시 전주. 이곳에 콩나물 못지않게 꼭 먹어야 하는 식재료가 있으니 전주 5대 특산물 가운데 하나 미나리입니다.
전주 지역이 예전부터 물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그 전주 곳곳마다 전주천의 물들이 다 들어가면서 아주 미나리를 키우는데 좋은 조건을 갖게 됐고요. 그래서 그 미나리가 연하고 맛있게 됐기 때문에 전주 미나리들을 많이 좋아하게 됐겠죠. 전주 미나리는 굉장히 특징이 이제 부드럽고 연해요. 굉장히 몸 자체는 아주 통통하면서도 연한 맛과 향을 가지고 있어서 미나리 자체로만도 요리도 맛있지만 어떤 요리를 해도 찜이라든지 찌개라든지 무침에 정말 그 빠질 수 없는 향신채로 그 역할을 충실히 했기 때문에 미나리가 아주 좋은 식재료로 지금까지 각광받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엔 하우스 미나리도 많이 재배되고 있는데요. 한겨울 농가 소득을 올리는데 톡톡히 한몫한다고 하죠. 제철 맞은 미나리는 사람 몸에도 이로운데요. 이맘때 먹는 미나리는 그야말로 보약입니다.
미나리는 굉장히 정화식물이에요. 물속에서 자라면서 주변을 정화시켜주는 그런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 역시 사람이 먹어도 간 해독작용을 해주는데 아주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물속에서 자라다 보니까 찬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열도 가라앉혀주고 염증도 가라앉혀주는 그런 아주 뛰어난, 누구나 먹었을 때 정말 이렇게 올라오는 화를 가라앉혀주는 아주 좋은 탁월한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미나리 김치를 담기 전에 우리의 김치 문화부터 알아볼까요?
기록으로 남아있는 거는 200가지 종류라고 이제 말하고 있어요. 근데 기록에 의한 거고, 지금 현재 들어와서 우리들이 가장 가까이에서 접하고 있는 김치는 한 10가지 종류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그중에서 대표적으로는 배추김치, 총각김치, 파김치, 깍두기, 오이소박이, 동치미 이렇게 이렇게 해서 10가지 종류는 그래도 흔하게 우리가 가까이 만나요. 근데 요즘 봄에는 계절적인 이제 특징이 있기 때문에 미나리 김치, 쪽파김치, 봄동김치, 이 정도를 우리가 대표적인 제철 김치라고 꼽을 수 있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전주의 향토 음식인 미나리 김치를 담가 봐야겠죠. 먼저 깨끗하게 미나리를 씻어주세요.
미나리는 이렇게 뿌리 부분하고 잎 부분하고가 이제 좀 많이 다르잖아요. 근데 잎은 다 떼내 주셔야 돼요. 잎은 너무 성질이 강해가지고 찬성 기운이 많아서 잎은 사용하지 않아요. 예전부터 우리 전주 미나리는요. 그리고 뿌리는 이제 이게 물속에서 자라면서 이 줄기에도 뿌리들이 생겨요. 물속에 잠기면서. 그러니까 뿌리가 많은 거는 잘라내지만 연한 거는 이제 먹을 수 있는데 손으로 이렇게 눌러보면 거의 감이 와요. 그래서 부드러운 거는 먹고 단단한 뿌리 쪽은 잘라내는 거를 해서 이렇게 다듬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미나리 김치를 담을 준비를 하는데요. 데치기 전에 이 긴 미나리를 한꺼번에 데치지 않고 잘라가지고 데칠 거예요. 김치로 담을 때 먹기 좋은 길이를 미리 정해서 자르는데, 그래서 굵은 쪽부터 먼저 넣어서 데치면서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제일 가늘은 거를 넣어가지고 건질 때는 같이 건질 거예요.
미나리가 준비됐다면 기본 재료도 살펴볼까요? 대파, 양파, 부추, 그리고 예쁜 색깔을 내줄 홍고추와 당근까지.
기본적인 고춧가루나 젓갈, 풀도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미나리만 담으면 김치라고 하기가 참 아쉬워서 미나리를 살려줄 수 있는 색과 맛을 내주는 양파 도톰하게 썰어서 미나리 굵기처럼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붉은색 화사하게 넣어줬고 당근과 홍고추로 파와 부추 보이지 않으면서도 향신채 역할을 해서 미나리 맛이 더 오묘한 맛을 낼 수 있는 미나리 김치 재료들 들어갔습니다.
재료를 넣고 요리조리 잘 버무려 주기만 하면 미나리 김치 완성. 오동통하게 살찐 미나리의 아삭아삭한 맛을 제대로 느끼려면 너무 많이 버무리지 않는 게 좋다고 하네요.
미나리는 미나리 자체가 주연인 요리가 있고요. 조연인 요리가 있는데 주연인 요리에는 지금 김치 그리고 미나리 전도 아주 맛있고요. 미나리 나물 무침도 아주 맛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연으로 갈 적에는 조연이 주인공, 주연 못지않은 역할을 하는 게 이제 회무침이나 탕, 찜 요리에 특히 해물 요리에서는 정말 미나리 없으면 서운한 거죠. 엄청난 역할을 하고 맛을 돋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미나리입니다.
아삭아삭 봄 향기가 입안 가득 퍼지는 미나리 김치 완성입니다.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미나리 김치로 식탁에 봄을 선물해 보세요. 나무 가구나 오칠을 한 그릇에 조개 껍데기 등으로 모양을 장식하는 나전칠기. 최근엔 찾는 이가 많이 줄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50년 가까이 묵묵하게 나전칠기 외길을 걸어온 이가 있습니다.
나에게 나전칠기란 기쁨이고 자부심이고 쭉 이어나가야 할 공예라고 봐야죠.
수상한 소리를 따라 찾아온 곳. 전복 껍데기에 화려한 생명을 불어넣는 정교한 손길을 가진 주인공 김창진 나전장을 만나러 왔습니다. 1970, 80년대 혼수품 1호였던 자개장. 잠시 인기가 주춤하던 자개 공예품이 최근엔 텀블러나 시계 등 우리 일상 속 다양한 생활용품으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은은하고 영롱한 빛깔을 뽐내는 자개 공예품은 자개를 가공하는 작업부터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그냥 전부 껍질을 우리가 구해서 오면은 여기를 이제 숫돌로 평평하게 잡습니다. 이걸 잡아야 여기 색상도 이쁘게 나오고 기물에 부착했을 때 이 부착도 잘 되고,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가는 첫 번째 작업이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그 도면을 그려서 꽃도 만들고 소나무도 만들고 하는 작업 중에 이게 첫 번째 작업인데, 이걸 이 정도로 색상이 나오게 잡으려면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이 정도는 잡아야만 이제 이 색이 나오는데, 문제는 이제 이게 나올 때까지 색을 잡아야지, 안 잡고 하면은 이제 이게 색상이 고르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이걸 잘 잡아야 하는 과정.
울퉁불퉁한 전복의 표면을 갈아주는 일. 어느 땐 껍데기 하나를 가는 데만 해도 꼬박 하루가 걸린다고 합니다. 보통 작업이 아니죠. 그런데 열심히 사포질한 자개를 갑자기 잘라내는 장인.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색상이 틀리죠. 이 부분은 못 쓰는 부분이고 이 부분은 쓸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그 무지갯빛이나 이 색이 여러 가지 영롱한 색이 나오지만 여기는 색상이 별로 아름답지 못하니까 여기를 이제 잘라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잘라내면은, 잘라내고 난 다음에 이 부분만 쓸 수가 있는 거죠. 이 부분을 가지고 여기다 이제 그 도면을 그린 그 뭐 꽃이나 새나 모든 것을 여기다 부착을 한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제 톱으로 오려내는 거죠.
전복의 표면 가운데서도 평평하게 다듬어진 일부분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시작부터 만만치 않은 작업. 자개가 준비됐으면 이제 그 위에 작업할 밑그림을 그린 후 작은 조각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자개를 붙이는 작업을 이어가는 장인. 작은 자개 조각이 장인의 손에서 기품 있고 아름다운 무늬로 탄생해 갑니다.
이게 이제 큰 작품은 뭐 한 1년씩 걸리는 것도 있고, 이제 작은 작품은 뭐 한 2개월씩 걸리는 것도 있고 있는데, 하다 보면 마음에 안 들으면 자다가 누워서도 또 생각하고 하다 보면은 뭐 고치기도 한 10번씩 고칠 때도 있고, 또 바로 또 뭐 바로 떠오를 때는 바로 되는 것도 있고, 그런데 이제 사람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맘먹은 대로 꼭 안 나오고 약간 이상 틀리게 나오면 다시 또 수정을 또 해야 하고 하는 게 제일 힘들죠.
천년의 역사를 지켜온 우리의 전통공예 나전. 고려시대부터 우리의 나전칠기 기술은 이미 세계 최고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김창진 장인은 그 멋에 빠져 이 일을 시작하게 됐다는데요.
저는 17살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가정 형편도 어렵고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벌써 50년 가까이 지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생계를 이어야 한다는 부담. 하지만 점차 꼼꼼하고 야무진 솜씨로 이름을 날린 김창진 장인. 자신만의 작품으로 전통의 맥을 이어간다는 자부심으로 50여 년을 지켰습니다. 작업실 한쪽에 마련된 그의 전시 공간.
이 작품은 그 전복을 오려서 여기다 붙이고, 붙이는 게 기법은 이제 타발 기법이라 해서 칼로 이제 일일이 그 문양을 깨서 여기다 이제 붙이는 작업이고, 이 그림은 포도 문양인데 여기에는 다자, 다손 뭐 여러 가지 그 의미가 있는 그림을 여기다 이제 오려서 이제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한 3개월 정도 이렇게 정도 걸려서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까다로운 제작 공정. 단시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닌 숙련된 기술을 요구하기 때문에 나전을 다루는 공예인은 점점 줄고 있는데요. 하지만 익산에서는 홀로 남아 명맥을 지켜가고 있다는 점에서 그는 이 일을 놓을 수 없습니다. 그 때문에 책임감도 느낀다고요.
예전에는 이제 익산 시내도 한 10여 군데 이상 그 나전칠기 공방이 있었지만 지금은 다 없어지고 저 혼자 남아서 이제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걸로 이제 저는 이제 자부심도 가지고 있고, 또한 이제 손님들이 와서 볼 때 이제 그 작품을 의뢰했을 때 완성도가 높게 나왔을 때는 또 좋아하고 그러면 저도 이제 기분이 좋고 이제 건강이 허락하는 이상은 계속 이제 해야겠죠.
과정 하나하나 쉬운 일이 없지만 고된 과정이 있기에 더욱 빛나고 아름다운 나전칠기 공예품. 보잘것없는 빈 껍데기에 섬세하고 정밀한 생명을 불어넣어 반짝반짝 아름다운 작품으로 탄생시키는 이. 묵묵하게 50년 외길을 걸어온 김창진 장인이 있습니다.
그 나전칠기 이걸 계속 배우려는 사람이 좀 없어요. 없는데 이걸 이제 배우고 싶다면 좀 가르쳐 주기도 해야겠지만 이제 어쨌든 정부에서도 좀 지원을 해줘서 이 사람들이 전통공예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도움을 주셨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전통 문화예술을 오래오래 지켜가고 싶은 그의 바람. 반짝반짝 빛나는 작품을 만들어온 50여 년의 세월만큼이나 앞으로도 그가 걷는 길이 더욱 빛나기를 바랍니다.